서울 광장시장의 한 점포가 비싼 가격에 비해 질이 떨어지는 음식을 파는 장면이 유튜브 영상에 담겨 네티즌들의 공감을 사고 있다. 16일 구독자 90만 명의 유튜브 채널 희철리즘을 운영하는 유튜버 윤희철 씨는 베트남 벤탄시장에서 한국을 찾은 베트남 미녀상인 등 지인 2명과 함께 광장시장을 찾은 영상을 공개했다. 외국인에게 광장시장을 소개하고 싶었던 그는 한 가게에 자리 잡았다. 유난히 손님이 없는 가게였다고 했다. 윤 씨 일행은 모듬전 한 접시 1만 5천 원을 주문했다. 상인은 3명이서 양이 적어서 못 먹는다며 더 시킬 것을 권유했다. 일단 먹어보고 시키겠다는 대답을 듣고도 얼마 안 돼. 2명이 와서 먹는 양이야. 1만 5천 원 갖고 안 되라며 재차 추가 주문을 유도했다. 전을 담은 접시를 주면서도 양이 조금밖에 안 돼서 추가로 시켜야 하는 거야 라고 했다. 눈살이 찌푸려질 만한 상황이었지만 세 사람은 유쾌한 분위기를 이어갔다. 그러나 1만 5천 원이라던 모듬전을 보고 일행은 놀랐다. 윤 씨는 이게 1만 5천 원이에요 라고 다시 물어봤다. 모듬전은 맛살, 햄, 애호박 등 부실한 재료로 만든 전으로 구성돼 있었다. 양도 10개가 조금 넘었다. 일행인 베트남 여성은 이게 1만 5천 원? 너무 비싸다며 혀를 내둘렀다. 이들은 전을 젓가락으로 집어들면서 2,000원짜리 맛살을 먹어볼게요 라며 농담을 했다. 이후 윤 씨는 영상과 함께 광장시장 다른 곳들은 정말 친절했다. 워낙 외국인들의 광장시장 체험기가 많아서 기대했는데 하필 손님이 없었던 곳이 좀 그랬다고 메시지를 남겼다. 하지만 이를 본 누리꾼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이었다. 1만 5천 원짜리가 왜 저렇게 양이 적냐, 재료값 3,000원은 드냐며 비판했다. 전통시장의 바가지 요금은 계속 지적돼온 문제다. 지난 6월 소래포구의 전통어시장은 비싼 가격과 지나친 호객행위로 거센 비판을 받은 후 고객 신뢰 자정대회를 개최해 사죄의 큰절을 했다. KBS 예능 1박 2일에서는 경북 영양의 전통시장에서 한 옛날 과자 가게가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에 과자를 판매하는 장면이 담겨 대중의 공분을 샀다. 해당 가게의 과자는 백지당 4,500원이었다. 출연진이 1.5의 과자를 사자 7만 원이 나왔다. 방송 이후 자신을 해당 가게의 상인이라 밝힌 이는 사과했다. 그는 코로나19로 먹고 살기 힘들어서 과자 단가를 높게 책정했다고 해명했다.